외주 맡기면 실패, 내재화가 답. 많은 기업이 전기CAD 도입에 실패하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외주 의존, 복잡한 기술 지원, 데이터 구축 부담, 설계자의 낮은 참여의식이 핵심입니다. 첫째, 외주에 자동화 표준화를 맡기는 실수. 처음엔 편하지만 내부에 기술이 남지 않습니다. 담당자가 바뀌면 시스템은 멈추고 투자한 시간과 비용이 사라집니다. 전기캐드는 외주가 아니라 내재화가 핵심입니다. 둘째, 가파른 진입곡선. 전기캐드는 일반 캐드와 구조가 다릅니다. 도면 그리기보다 데이터 기반 설계가 중심이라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곡선을 넘으면 생산성이 폭발적으로 향상됩니다. 셋째, 복잡하고 부족한 기술 지원. 공급사 매뉴얼만으로는 현장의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사용자의 환경에 맞춘 온사이트 지원과 실무 중심 교육이 필수입니다. 넷째, 마스터 데이터 구축의 부담. 전기캐드는 부품, 심볼, 단자대 등 방대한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를 일일이 만드는 건 큰 부담이지만 자동 구축 도구나 공유 디비를 활용하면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설계자 참여의식 부족. 시스템 도입을 설계 담당자나 일부 직원에게만 맡기면 실패하기 쉽습니다. 실제 도면을 다루는 설계자의 의견과 적극적인 참여로 진짜 표준화가 완성됩니다. 결국 성공의 열쇠는 내재화와 참여입니다. WSCAD는 손쉬운 부품 구축, AI 기반 지원, 그리고 맞춤형 교육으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며 기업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wscad 에이아이가 어떻게 설계 시간을 오십 퍼센트 단축하는지 테스트해보세요.